올해는 하고 싶은 일보다 해야 하는 일을 더 많이 하며 보낸 것 같다. 뒤돌아보면 뿌듯하지만 무언가 결핍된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새해를 앞두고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무엇이었을까? 나는 어떤 하루하루를 모아 한 해를 채우고 싶었을까? 눈에 보이는 성취나 남들이 인정해주는 모습이 아닌 내 안에서 나만이 느낄 수 있는 그 무엇을 알고 싶었다. 어쩌면 우리는 늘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잊고 살아왔는지도 모른다. 나를 위한 하루는 어떤 모습일까? 나는 언제 진짜 행복을 느끼는 걸까? 그러고 올 초에 작성한 계획을 돌아봤다. 당시 나는 어떤 운이 필요한 것들은 적지 않고 순전히 내 노력으로 이뤄낼 수 있는 일들을 목표로 삼았다. 책 백 권 읽기, 단편 열두 편 쓰기를 비롯해 적금, 몸무게, 여행, 유튜브 관리라는 항목은 일 년 내내 나를 노력이라는 이름으로 움직이게 했다. 즐거움보다는 의무에 가까운 목록들이 쌓여 있었고 나는 언제나 무언가를 이뤄야 한다는 부담을 가졌다. 이런 기록 속에 진정한 나는 없었다. 되고 싶은 나만 있었을 뿐. 물론 내년에도 비슷한 새해 계획과 함께 시작하겠지만 나를 위한 기쁜 약속들도 해보려고 한다. 그래서 오늘은 하고 싶은 것들의 목록을 적어볼 예정이다. 백 가지 소원이라는 거창한 이름을 갖고 있지만 단 한 번의 행위로 체크할 수 있는 작고 사소한 항목들을 위주로 적을 예정. 백 권 읽기처럼 연속적인 행위가 필요한 건 제외한다. 영상을 찍기 전에 먼저 목록을 정리해봤는데 스무 개를 채우기도 전에 막혔다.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언제나 유예하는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하고 싶은 일조차 명확히 하지 못한 채 바라기만 했던 모습을 돌아보게 됐다. 그래서 목록에 카테고리를 정했다. 그 카테고리는 계절, 문학, 문화, 서울, 여행, 건강, 관계, 정리, 공부, 유튜브, 도전, 놀이, 취미와 한 해 마무리. 첫 번째는 계절. 나는 올 봄과 여름을 잘 즐기지 못했다. 가을이 가까워지고서야 자전거를 타고 등산도 다녔다. 내년에는 일출도 보고 사계절을 모두 가까이에서 보내고 싶다. 봄이 오면 석촌호수에서 벚꽃이 만개한 길을 걸어보고 여름에는 뜨거운 햇살 아래 바다에 몸을 맡기며 수영을 즐기고 싶다. 가을이 오면 제철 전어를 맛보며 입안 가득 가을을 느끼고 하늘공원에 올라 억새가 물결치는 풍경을 바라보고 싶다. 겨울이면 방어회를 먹기도 하며 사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껴야지. 또 한 해의 큰 이벤트인 수능과 생일에도 특별하게 보내려고 한다. 아, 눈이 내리는 날엔 작은 눈사람이라도 만들어보고 스케이트나 썰매도 꼭 탈 거다. 다음은 문학.
박경리 기념관 근처에는 가봤는데 토지를 읽고 가보고 싶어서 들어가지 않았다. 원서 읽기도 해보고 내년 초 장편소설 공모전에 첫 글을 보내보고 싶다. 그러려면 지금부터 꾸준히 써야 한다. 소설가 북토크는 자주 가봤는데 시인 북토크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버킷리스트를 쓰다가 알게 된 사실인데 하고 싶었던 문학 관련 일들도 너무나 자주 미뤄왔다. 책 백 권 읽기가 아닌 자세한 행동들을 적다 보니 내가 너무 종이에만 얼굴을 대고 있었던 건 아닌가 싶다. 꾸준히 하고 있는 서울국제도서전 방문과 헌책방 거리에서 책 사기, 그리고 북클럽 가입하기도 추가했다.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구 바라볼 수 있는 경험이다. 함께 책을 읽거나 대화를 나누지 않아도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유의 분위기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행동들. 신춘문예도 내고 시도 한 편 외우고 또 바다 수영을 하고 난 다음엔 카페에 책을 들고 가보고 싶다. 바다에 가면 바다를 봐야 한다는 생각에 의외로 해보지 못한 행동이다. 다음은 문화. 문화생활은 그래도 조금씩 하고 지냈다. 뮤지컬과 연극을 특히 좋아한다. 야구 직관이라든가 클래식 음악회처럼 비싼 돈을 들이지 않아도 시도해볼 수 있는 것들도 추가했다. 시야 방해석부터 조금씩 시작해보려고 한다. 대학로 연극도 다시 한번 보고 정말 오래 미뤄왔던 세바시 강연도 직접 들으러 가고 싶다. 카톡 채널을 추가하고 새로운 강연이 뜰 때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확인하고 있다. 그것이 알기 싫다 방청도 갈 수 있을까? 올림픽공원에 자전거 타고 가서 경기장 바깥으로 들리는 가수들의 노래를 훔쳐듣는 것도 좋아했다. 그곳의 북적거림과 피크닉하는 사람들의 다정한 모습을 보는 것을. 하지만 올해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내년 여름 도시락을 싸서 가보고 싶다. 문화와 서울 카테고리는 비슷하다. 계속해서 문화생활을 즐기려고 하는 이유는 지금 서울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인데 이곳에서 평생 지낼 계획이 없다. 최대한 서울이 갖고 있는 이점을 활용하고 떠날 거다. 그래서 다음 카테고리는 언젠가 끝날 서울 생활 즐기기. 이 중에서는 조비스 그릴에서 필리핀 음식 먹고 근처에 있는 석촌문화관 가기를 제일 하고 싶다. 석촌문화관은 고려제강그룹 창립자의 사택을 개조해 만든 도서관이다. 주민들은 책을 기증하기도 하고 구비된 책을 대여해 함께 읽는다고 한다. 언젠가 집을 도서관으로 만들고 싶은 꿈이 있어서 꼭 방문해보고 싶은 공간이다. 궁은 종로에서 근무할 때 자주 갔는데 떠나온 지가 오래라서 오랜만에 들어가 보고 싶다. 또 비슷한 카테고리로 여행을 골랐다. 한국의 모든 곳을 돌아다녀 보고 싶지만 올해도 그런 시간이 많이 나진 않을 것 같다. 그래도 글램핑은 한번 가고 살고 싶은 농촌을 찾아 어느 시골로 한번 가보고 싶다. 대신 그 기억들을 더욱 소중히 하기 위해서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잔뜩 찍어오고 여행지를 그림으로 그려보려고 한다.
버킷리스트를 쓰지 않았다면 아마 생각하지 않았을 일. 그 다음은 건강. 건강검진 받기, 스케일링 받기와 같은 기본 점검도 넣었다. 하루 비건 식단으로 먹기도 계속 해보고 싶었지만 별다른 동기가 없어서 막연한 희망사항으로만 남겨놨다. 맛에 묻어난 편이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한강 러닝하기, 서울 둘레길 스탬프북 받기, 북한산 등산처럼 서울을 즐길 수 있는 요소들도 결합해봤다. 엄마가 어렸을 때 많이 만들어줬던 새싹 비빔밥도 직접 만들어보고 과당음료 안 마시기 한 달 챌린지도 혼자 도전해보고 싶다. 단 걸 좋아하지 않아서 한 달은 무리 없을 것 같은데 그것도 단지 생각일 뿐이라 실제 기록을 하면 어떻게 다를지 궁금하다. 이렇게 현재 내 생각 속에 있는 것들을 일종의 기록으로 만드는 작업이 즐겁다. 다음은 관계. 여기에도 미뤄온 것들이나 내년에도 하고 싶은 일들을 적었다. 손편지 쓰기, 삼촌한테 전화하기, 명절 선물하기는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 소중한 사람들에게 안부를 묻고 마음을 전할 거다. 그리고 가족과 여행도 가고 엄마한테 캘리그래피도 알려달라고 하고 싶다. 특히 땡땡데이 기념시간 보내기가 기대된다. 삼겹살데이에 친구들과 삼겹살을 먹어볼까? 다음은 정리하기. 이메일을 정리하는 것만으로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다고 한다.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이메일을 한번 정리했고 그 이후로도 필요하지 않은 메일은 계속 삭제하고 있다. 만족도가 높아서 이 작업을 확장해보고 싶었고 이번 기회에 핸드폰과 컴퓨터에 저장된 사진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파일들도 모두 삭제하려고 한다. 온라인 공간뿐만 아닌 집도 정리해보려고 한다. 테트리스가 불가능한 냉장고와 베란다는 큰 숙제. 그렇게 치우고 나면 홈스타일링 상담을 받아 조금 더 예쁜 공간에서 지내고 싶다. 그 다음은 공부. 내년에도 배우고 싶은 게 많다. 몇 번 도전만 해본 일본어 공부도 다시 시작하고 싶지만 욕심을 내려놨다. 대신 금방 결과를 볼 수 있는 것들을 추가했다. 오대궁 공부를 제대로 하고 투어하고 싶고 피아노가 있으니 아이패드로 작곡을 하고 유튜브 배경음악으로 꼭 써볼 예정이다. 그 다음은 유튜브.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꿈이었던 수익 기부하기와 미뤄왔던 인트로, 아웃트로 만들기를 우선 적었다. 매달 읽은 책을 쇼츠로도 만들어보고 싶다. 책과 관련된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고 싶은데 내 욕심만큼 함께해줄 출판사를 만나길 소망하고 있다. 내년에도 기대되는 유튜브 채널 관리. 다음은 도전. 노래방을 정말 싫어하는데 모임을 갖다 보면 가게 될 때가 있다. 그래서 코인 노래방 가서 익숙해져 보려고 한다. 공포영화 보기도 같은 맥락. 싫어하는 걸 딱 한 번 마주하는 시간도 가져보기. 사람 많은 것도 싫어하고 환경오염 때문에 불꽃놀이도 싫어했는데 서울에 살 때 단 한 번 가보는 것도 도전이지 않을까 생각했다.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도 해보고 이십사 시간 핸드폰 없이 생활하는 것도 재밌는 도전일 것 같아서 기대된다.
역에서 가장 빠른 기차를 타고 여행하는 게 로망인데 아직은 자신이 없어서 요리책을 펼치는 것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봤다. 주말 하루 종일 왼손도 써보고 싫어했던 조개찜도 먹으러 가고 시각 대신 다른 감각을 느끼며 저녁 먹기도 해볼 예정이다. 내 지도를 넓힐 수 있도록 다른 경로로 출근해보기. 이외에도 괜히 도전하지 못했던 작은 챌린지들을 적었다. 셀프 주유가 어렵다고 더 비싼 주유소를 간 경험을 생각해보며. 다음은 놀이. 잘 노는 것도 중요하다. 정말 좋아하는 찜질방 가기와 볼링치기를 얼른 적었고 좋아하지만 한동안 못했던 조조 영화 보기에 심야 영화 보기도 추가했다. 스도쿠 책 사기는 왜 그렇게 미루게 될까? 그 다음은 취미. 긴 호흡으로 가져갈 그림 그리기는 백 가지 위시에 적지 않았지만 내년 피아노와 그림은 계속 배워갈 예정이기 때문에 아이패드로 그림 하나를 완성하고 싶다. 뜨개질도 계속 해보고 싶었는데 작품을 만들기는 어려울 것 같고 너무 커서 안 입는 니트를 한번 리폼해보고 싶다. 마지막은 한 해 잘 마무리하기다. 최근 스크랩북을 하나 장만했다. 한 해 잘 쓰고 그걸 기쁜 마음으로 돌아보고 싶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새로운 버킷리스트 백 개를 쓰려고 한다. 이틀에 걸려서 작성한 버킷리스트 백 개. 내 안에 꿈처럼 자리 잡은 작은 행동들을 올해는 더 자주 해보려고 한다. 내년 이맘때쯤 이 목록을 같이 돌아보는 시간도 갖고 싶다. 그때 나는 어떤 마음을 갖게 될까? 또 어떤 소망을 가지게 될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내게 명확한 소망과 기록이 생겼다는 것. 내가 좋아하는 일을 통한 나를 발견하는 과정 앞에 서 있다는 것이다. 작은 소망들이 하나둘씩 채워지는 한 해를 지나 지금보다 조금 더 선명한 나를 마주하게 되기를.